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업데이트 뉴스 나올 거 나왔습니다. 이것만은 안 나오길 바랬는데 이게 나와버렸어요. 자, 일단 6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 어떤 것들이 추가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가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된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자, 아덴월드 탈리스만 조각 획득처를 확대한다고 합니다. 소나무 막대보스 레이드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걸 추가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영웅급을 잡으시면 오래된 아덴월드 탈리스만 조각 상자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월드 보스 및 일부 보스 레이드를 통해서 뭐 흩어진 엘릭서의 힘 나오는 것처럼 오래된 아덴월드 탈리스만 조각 상자를 줍니다. 뭐 보스 이렇게 보이시죠? 잡으시면 일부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명예상점 주간 구매 수량 상향한다. 원래 7번이었는데 20번 한다. 2,000원에서 14,000 명코가 들어갔었는데 이게 두 번씩 해서 20번이 되니까 이게 계산을 하면은 4만 명코. 그렇죠? 이제 4만 명코가 들어가게 되네요. 결국 명코 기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네요. 명코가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요것도 명코가 추가된 거 7회에서 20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템 컬렉션이 추가가 됩니다. 아직 많이들 못 하셨을 텐데 희귀등급 아이템 컬렉션과 스킬북을 재료로 하는 아이템 컬렉션이 추가가 된다. 스킬북도 이제 컬렉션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스킬북 좀 사놓는 게 좋겠죠. <laughs> 보스 몬스터 터치 시 버프 효과가 추가가 된다. 지금 3개의 보스들이 나와 있는데 뭐 HP 100을 올려주는 거, 커츠에서 물방 3, 그 다음에 오르크스에서 damage reduction 1, 뭐 해서 이게 일부 필드 보스에서 나온다고 하니까 보스를 잡으면 30분만 버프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보스 잡으란 얘기죠. 연합 채팅 시스템 추가, 이거 벌써 추가해 줬었어야죠. 이거 되게 불편했었는데 이제 연합 채팅 시스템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노리스의 황금마차가 나옵니다. 뭐 출연 시간 12시, 그 다음에 3시, 7시 이렇게 세 번 출연을 하고요. 그래서 기존에 주는 그런 조각들이나 주문서들, 그다음에 성장 물약, 용기의 물약, 드진을 주는 노리스의 황금마차가 세 번 출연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덴토벌 원정대라고 해서 뭐 여기 보시면 파티 던전 월드 보스, 혈맨 보스에서 출연하는 거대 보스를 처치하고 토벌 상자를 해서 이거 얻는 겁니다. 그다음 출석 체크 14일 엑시드의 보물 해가지고 14일 출석 보상이 새로 나왔고요. 신규 상품인데 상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탈리스만 보급 패키지 1, 2라고 해서 스콜라의 영웅변신 확률업 도전 상자입니다. 이것도 뭐 확률인 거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주문서 22개, 카드 2개, 상급 카드 선택권 하나, 탈리스만 증표까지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스콜라의 보물상자, 알리사의 슈프, 그 다음에 멈춰진 마법 인형 코어까지 해서 안 사면 뒤처질 것 같은 그런 패키지가 8번 구매입니다. 안타라스 월드는 구매 불가능하고요. 8번 구매하는 걸로 나왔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뭐 밑에 보시면 이건 신서버고요. 신서버 동일한 거고, 그 다음에 탈리스만 증표로 명예코인 상자 10개랑 탈리스만 조각 상자 5개를 제작할 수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스콜라의 전투 지원 상자라고 해서 또 15개가 나오고 있죠. 보물 상자 3개랑 힘의 결정이랑 구호증서 5개. 요것도 보면은 15개 거의 다 사야지 싸움에서 구호증서나 진주나 탈리스만 조각까지 나오기 때문에, 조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건 뭐 거의 사야 된다고 봐야 되는데, 이게 <laughs> 뭐 사시는 건 본인의 선택인 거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또 탈리스만의 보급 패키지라는 게 있어요. 사후에 구매를 하는데 탈리스만 조각상자 2개를 주고요. 드진 20개랑 마일리지를 줍니다. 2000 다이아라. 이것도 뭐 다이아를 주는 거니까 이거 4번 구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패키지가 총 3개 정도 추가가 된 거네요. 8개짜리, 그 다음에 15개짜리, 그 다음에 4개짜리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아덴월드 탈리스만 보급이라고 해서 매일 출석 보상이랑 14일 혜택 보상, 그 다음에 4주차인데 여기 보셔야 됩니다. 뭐 여기까지 뭐 기존에 나오던 대로 나왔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바로 전설 등급 스킬북 뽑기가 나왔습니다. 리미럴. <laughs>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지만 엑스칼리버, 드래곤로어, 스톰, 엘리멘탈 마스터, 아머 브레이크가 뽑기로 나와버렸습니다. 이러면 보스에서 더 안 나온다는 얘기가 될 텐데, 어허, 이거 좋지 않다. 뽑기로 전설 스킬북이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스킬북들로 컬렉션을 채운 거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버 수량 제한으로 또 스킬북 뽑기들, 그 다음에 오만의 탑 1층 이동 부적, 이거는 업데이트 노트를 이용해서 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큰 걸 보자면 전설 스킬이 뽑기로 나왔다는 거, 결국은 다 뽑기라는 거, 여러분들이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 패키지들 좀 많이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오만의 탑 탈리스만 올리는 것들 계속 추가시킨 거, 이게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업데이트 소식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실지 예상이 되는데 일단 소식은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이였습니다.